지령이다.
예, 바로 뛰어가시죠. 그 우리 투투님
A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네.
처음이라고 하셨죠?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Be ready to move.
어, 한 번 가봤습니다.
아, 네네. 여기는 그냥 올라가셔가지고 몹 잡으면 됩니다.
The first barrage is on its way.
네.
예, 특별한 거 없습니다.
They've got some kind of active protection system intercepting our mortar rounds. Only a few got through.
Shit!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This is our one shot at this place.
뭔 소리야 방금.
아, 아, 지령이 이렇게 걸려 있었구나.
음,
<laughs>
네네네.
탄 모자라서 <laughs> 이상하다 했더니.
탄 재장전하면 안 돼요. 탄이 없었어요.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깜짝 놀랐어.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laughs>
아이, 나 탄지령 있는지 모르고 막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아,
깔렸는데 <laughs> 탄이
갈수록 탄,
이게,
없어.
갈수록 탄이 없어요. 재장전했더니 탄을 잊어, 잊어버려요.
이게 잘못 걸었습니다. 네. 아, 네네.
괜찮네요.
괜찮아요. 저번 주 주말에 이렇게 했어요.
자, 투투님 그 자리를 어, 이쪽으로 오시죠.
네.
B, B로, 이 번.
이 번 드리면 되겠다.
네, B로 오세요. 패스트 따라서.
네.
예. 여기서 이제 저 앞문에서 보스가 나오는데요.
네.
보스 저희가 이제 저쪽 Gatling gun, 저 기관포 저거로 안 칠 거예요. 안 치면은 저희가 보스 딜, 보스 딜 할 겁니다.
네.
그때 보스 쏴주시면 되고요.
네.
그때만 쏘셔야 돼요. 다른 때는 딜이 안 들어가고 저희가 그냥 중간에 노트북 이 번 또는 노트북 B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아, 네네네.
그때 해당하시면은 꼭 일어나셔갖고 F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네.
네, 다른 거 없고요. 그리고 몹은 지금 여기 사십 번 문, 여기 사십 번 문, 예, 그리고 저쪽 버거 가게,
네. 음, 네네.
예, 저쪽에서 나오는데요. 최대한 몹을 잡아주셔야 돼요. 저쪽에 나오는 것들은.
알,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리 다 계신 것 같으니까 시작하겠습니다.
탱커는요?
아, 탱커가 없군요. 저, 탱커 아무도 안 하셨어요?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그냥 아무나 해요. 뭐 어떻게 되겠죠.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laughs>
아니, 빌러님이 저기 서 있어갖고 <laughs> 빌러님이 저...
빌런님 저기 방어도가 없는데.
아니, 무슨, 예, 제가 어떻게 해볼게요.
응, 응. 걸어다니네.
예, 보스 딜.
보스딜.
음흠.
일 번, 일 번이에요.
예, 보스 딜. 보스 딜. 계속 노턴이 먹어. 예, 갖고 왔어요, 그걸. 보스 딜.
System restored.
전부 다. 전부 다예요? 됐다.
Nice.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뭐야, 너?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 has brought in.
음.
<laughs> 그래도 쏘셨어. 다행이야.
예, 내려주세요. 투투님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요 안에 들어오셔서 열쇠 드시면 됩니다.
어디 한 마리가 있네? 있다.
어, 남현추님 헌터 마스크 이쁘다. 멋있다.
누구야?
남현추님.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저거 유료인가?
가서 구경해야지.
유료템인가?
남의 어디 계세요? 아, 구경해야지.
제 옆에 있어요.
만렙 때만 다 준다고요?
음.
모르겠어요. 여기 복장이 일단 마스크는
아, 어, 어, 저거 주는 거예요.
아, 네, 주는 거.
네.
음.
어, 언제 줘? 어디서 줘?
모르겠어요. 받았어요. 저런 마스크 있어요.
자, 그, 탱 제가 계속 할게요.
네.
그리고 땡스님 반대쪽에서 투투님 좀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유료래요, 유료. 음, 패스.
저요? 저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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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아, 눌러야 돼요.
네네.
네.
시즌 패스. 음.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투투님.
꼬리요?
아니, 조금 이따가요? 투, 투, 투투님 어디 계시지?
네.
아, 조금 이따 그럼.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투투님, 저희는요,
Check out that
네.
비행기 조작 두 번 하거든요.
plane.
네.
처음 시작할 때 한 번, 그 다음에 여기서 보스 나오잖아요. 저 위에서.
네네.
보스 방어도 깎고 또 저기 두 분이서 하실 거예요. 그럼 그때 비행기 조작 두 번째 했으면 보스 죽이고 저희는 절로 넘어가서 페스트님 있는 쪽으로 넘어가서 나머지 보스 죽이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네, 잘 숨어 계시면 돼요.
네.
네, 시작.
예, 어디예요?
꼬리 쪽이요.
꼬리?
예.
네.
하나, 둘, 셋.
Toxic gas detected.
이 몸통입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지금요.
아, 그거는 내가 그거 I'm going to check on Dawson and Carter.
네, 넘어갈게요.
일단 안 죽였어. 그러니까 왜 로그를 쳤냐고 계속 물어보는데, 그
Air quality acceptable. Toxicity at critical levels.
조금까지 갔는데 갑자기 델타 떴다. 계엄이었지. 아, 예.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끝내요. 다 쏴 죽였대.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에너지가 그분 죽더만 도망가 버리더라고.
Well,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그래요. 연말 가면 본인이 아니고 단체에 합체하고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가져가시면
예, 밧줄 탔어요.
Hostile radio intercepted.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아,
Copy that.
응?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아이, 탄 안 먹어놔가지고 <laughs> 탄이 없어.
이름 적어, 이름, 이름 적어갖고 와요.
An agent needs assistance.
어, 뭐 누우셨는데?
예, 투투님 여기 열쇠 드시면 됩니다.
네, 지금 뒤에 오세요.
네.
아싸. 와, 먹는 제수촌, 와.
아, 이거
먹는 신용 왜였는데?
투투님 이거 줄 쓰시는 거 아니고요. 네, 바로. 아, 먹었어.
뭐야?
아, 로터스님 빠르겠다.
투투님 드셨어요?
네, 먹었습니다.
오, 빠른데?
오, 이럴 수가.
아, 델타 뜨는 바람에 세팅이 바뀌어갖고 죽었던 상자가 다 살아났어.
System disrupted.
예, 좋아요. 걔네들 끼고, 아, 걔네들 끼고 아이템 다 먹었는데
System back online.
뒤에.
델타 뜨니까 아이템 다
왜 이렇게 튼튼해?
가운데 갇혀있더만.
아, 탄 없어. <laughs>
그냥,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어허. 아, 이거.
아!
Agent down. Agent incapacitated.
어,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열쇠, 열, 그 엘리베이터 안에서 드세요, 투투님.
네.
아싸, 아싸, 아싸.
아. 아.
적천이 오신다.
아, 열쇠가 치열하구나. <laughs>
와, 탄 없네요.
이 위에 탄박스 있잖아요.
음.
아, 탄 한 번 더 채워가야지.
탄을 반밖에 안 줘서.
대장전하면 소멸되고.
예. 근데 이제 그 습관성 R, 습관성 방패 이런 거 있잖아요.
음.
<laughs>
아, 방패까지는 스킬 그건 괜찮아서 괜찮은데.
저는 아니 스킬 있을 때 습관성을 방패 피는 거 있어요.
아, 그건 있죠. <laughs>
저 총을 안 들고
투투님, 여기 설명 드려야 될까요?
어, 아니요. 그 피 맞추는 거.
아, 그러세요.
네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로봇 한번 써볼까?
That sounds bad.
숨으세요.
어디 어디?
숨어야 돼요.
Detected. Hostile explosive seeker mine. Massive overcharge detected. Massive overcharge detected. Critical overcharge detected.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저 유탄 있어요.
어우, 나이스입니다.
와.
나 다 까서 내가.
그러면 삼 번 가주시면 됩니다, 레드님.
내 지금
드론 킬러 하실 분, 석궁 있으시면서 드론 킬러 해주실 분.
제가 할게요, 다음에.
네.
나 혼자 죽을 순 없어.
석궁 또 있으신 분.
네, 같이 있어요.
아, 네네. 투투님 여기서 열쇠 드시면 됩니다.
아, 네.
대, 대신 내가 확인 사살 안 했어.
오, 빌러님 그 석궁 있으실까요?
아, 댄스.
응?
아니 혼자 있더라고. 이쪽은 둘 있어서 안 되겠고.
아!
어, 둘 있으면 안 돼. 얘가 쏘도 안 될 것 같고.
아, 석궁 있으신 분
없나 봐요.
없으면 음, 댄스님 일 번 가주시고요.
아이고 잡혔다.
내부.
네네네.
네네.
이제 그만 때려야지.
그리고 제가 내부 사 번 가겠습니다.
외부를, 외부 투투님 어디에 보셨어요, 여기?
어, 사 번 해봤습니다.
사 번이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삼 번 한번 해보시죠.
안 죽일 거야.
네.
네. 그리고 건롱님 외부 일 번,
안 죽일 거야. 안 죽일
네.
그 다음에 빌러님 외부 이 번, 네, 로터님 외부 사 번. 네, 빌드들 바꾸시고요.
몇 초 남았어요? 예, 육십 초 금방 나가.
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니야,
Vehicle designation D D P five two Razorback confirmed.
잠깐 들어가지 마세요. 투투님 그 설명 좀 드릴게요. 페스트 따라오세요.
아, 습관성 탄창.
투투님 여기가 외부 삼 번이에요. 삼 번인데 돼지는 여기서만 나옵니다.
네네. 아, 여기요? 네네.
예, 예. 그리고 몹은 이 위에랑 이쪽으로 오시면 저 앞에 문에서
아,
아, 네네네.
나와요.
네.
그래서 일단 뭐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돼지는 이 나오는 거리가 여기가 짧아서 조금 주의해 주셔야 될 거예요.
네, 엉덩이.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하시죠.
왜요?
콜은 남이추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들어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진입.
싸, 석궁. 저 석궁 생겼어요?
와우. 근데 유탄이 없어요, 저.
응, 수류탄 던져주세요.
<clears throat> 수류탄으로 할게요.
네, 네.
네.
모르네. 모르네.
응? 안 들어갔어?
다시.
네. 응?
다시.
무슨
됐어요.
Critical systems exposed.
안 받아, 안 받았으면 야,
세 개.
아, 진짜 여기 있으면 되는구나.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진입.
힘들어, 저기, 저기 사는 거.
총알 좀 먹고 올게요.
Critical systems exposed.
네.
Critical systems compromised.
빨리 뒤에 남겨야 되는데.
Critical systems exposed.
들어갈게요. 하나, 둘, 아, 총알 드셔야 된다 그랬나?
아, 먹었어요.
네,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진입.
오, 유탄 생겼다.
Critical systems exposed.
저, 어디 있는 거?
왕가!
뭐, 어디 있어요?
일 번 돼지.
어, 아, 들어왔다, 씨.
들어가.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하나, 둘, 셋, 진입.
아, 아직 거기 있어. 나무도 있어, 나무. 한 박자 뛰고.
Critical systems exposed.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issile turrets activating.
수고하셨습니다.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또 마지막인가?
음.
아니네. <laughs> 네.
아.
아고!
네.
Incredible work. Secure the airport and take down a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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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nch of Black Tusk's experimental weaponry.
수고하셨습니다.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다 빼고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System reactivated.
응? 렉이 있...
많이 심하세요? 음.
음, 렉도 심한데. 독수리나 주지. 독수리도 안 주고.
땅이네.
오, 독수리.
오.
필요하신 분.
어, 저,
손, 아, 예, 일로 오세요.
손님 없지 않을까요?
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우와. 저길 쏴야죠.
와.
어, 먹, 먹으셨네.